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지만TV의 지만입니다. 오늘은 여기 통영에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음식은요 전복인데요. <laughs> 여기 통영에서 전복 전문 요리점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오늘은 전복 돌솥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오랜만에 바다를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 부두에서요 걸어서 한 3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걸어 3분? 자, 그러면은 여기 이름이요 전복마을이에요. 자, 그러면 또 오늘은 천천히 걸어갈게요 여러분. 자, 갑니다. 따라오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도착한 것 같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네요. 전복마을입니다. 동피랑 전복마을. 와, 사람이 줄 서 있네요. 자, 그럼 여러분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여기 안에 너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메뉴판이에요 여러분. 전복 돌솥밥 세트가 있고요. 저는 지금 먹을 게 전복 돌솥밥 세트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어우, 사람이 꽉 찼어요. 겨우 앉았네. 와, 안에는 테이블이 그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여기 멸치조림하고요. 여기가 무무침, 숙주나물무침, 고추하고 된장, 그리고 김치, 해초무침하고요. 여러분, 이게요 생멸치 무침이래요. 먹어볼게요 이거는. 이거는 해물전이에요. 해물전. 밑반찬이 깔렸습니다. 이게 멸치래요. 멸치. 보이세요? 아, 이건 또 처음 먹어보네요. 생멸치. 멸치가 하나도 안 비리네. 비릴 줄 알았는데. 이거는 겨울에는 굴젓이 나오고요. 지금은 굴을 다져가지고 해물하고 섞어서 이렇게 전으로 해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담백하네요.
아, 뜨거워. <laughs> 여러분, 이게요, 전복 돌솥밥이에요. 전복이 위에 이렇게 있네요. 와. 나 이거는 맛 없을 수가 없네요. 그냥 돌솥밥도 맛있는데 이 안에 와, 밥부터가 엄청, 오유, 엄청 찰진데요. 와우, 영양밥인데 영양밥. 우와. 여러분, 이 돌솥 이거 있잖아요. 요거를 여기다 덜어서 이거는 여기다 놓고, 이게 육수네요. 오, 색깔이 하얘네. 특이한데? 자, 요거는 덮어놓고 이따가 요건 누룽지 먹을게요. 누룽지. 자, 요거는 김 좀 넣고 양념장. 자, 싹싹싹 비벼서. 아, 맛있다. 와, 여러분, 이거는 반찬이 필요 없는데요? 와, 여러분, 밥이 진짜 엄청 고소해요. 와, 고소해요, 고소해. 예, 감사합니다. 미역국이에요, 미역국. 아, 새우 살이 들어갔네요. 여러분, 이 전복 때문에 식감이 아삭하면서 쫄깃하면서 이게, 그리고 엄청 고소해요, 고소해. 참기름 때문에도 그렇지만 밥도 그렇고, 와.
와, 반찬이 필요 없어요. 근데 이 해초 요건 맛있다. 해초 무침. 감사합니다.
밥 좀 더 드릴까요?
예, 밥만 줄게 좀 더 주세요. 와, 고기 나왔습니다. 고등어. 통고등어예요, 통고등어. 뼈 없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밥 하나 추가. <laughs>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전복 돌솥밥. 진짜 이거 하나면은 반찬 필요 없어요. 야, 엄청 담백하네. 두 번째는 이거. <laughs> 해초무침. 이것도 먹어야죠. 와, 누룽지 맛있다. 와, 이게 그냥 뜨거운 물을 분 게 아니라 육수를 부으니까 맛이, 와, 진짜 진한데요, 이거? 구수하면서. 와, 엄청 진해요. 이거 색깔이, 이거 뭐냐. 오, 그리고 돌솥이 엄청 무거워요. 보이실래요? 오, 보이세요? 곰탕 같아요, 곰탕. <laughs> 와, 마지막 입가심 제대로인데, 이거. 와.
여러분, 오늘은 통영 맛집이죠. 여기가 동피랑 전복마을에서 전복 복솥 세트를 먹어봤어요. 처음에 생 멸치 무침 있잖아요. 그거하고 해물전이 처음에 맛깔나게 잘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이제 밥이 나오고 생선 같이 나오는데, 오, 괜히 밥을 하나 더 시킨 것 같아요. 아우, 배불러. <laughs> 배불러 죽겠네. 와, 너무 잘 먹었고 여러분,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밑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